있어용. 어? 드슬 있어용 아닌데? 뭐지? 잘못 적었. 뭐, 뭐야? 잠깐만. 이미, 이미 들어왔는데? 아, 이 닉네임 같이 적으셔야 돼요, 이거! 아, 몇 개 없구만? 어, 뭐야? 백룡이 없잖아! 반동이다. 아, 아닙니다. 백룡이 없어도 네, 동탐합니다. 예, 차별하지 않고요. 네, 구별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잭팟님, 잭팟은 드래곤만큼 멋있죠. 배우신 분. 백룡 버리고, 누구야? 아, 그 닉네임이야. 아, 이런. 이미 들어왔어요. 몇 개 안 돼서 그냥 볼게요. 아, 제가 실수한 거니까, 네, 봐야죠, 뭐. 자, 번네스. 오후, 이쁘네요. 다크폴. 죽방! 태권! 이라고 하네요. 블리자드 이거는 강림은 아닌 것 같죠? 강림인가? 모르겠어요. 얼굴 공개해주세요. 얼굴 공개 이미 했어요. 저번 영상 보세요. <laughs> 이건 강림이다. 죽방! 죽방! 누가 나에게 신선한 우유를 던졌어! 라고 하네요. 그리고 에그 드래곤도 이렇게 했네요. 호이짝! 박치기! 네. 강림이에요? 이거 강림이요? 역시 시공의 폭풍은 언제나 최고야! 아, 그게 아니구만. 자, 흥, 와. 이거 말롱도 강림이나 보네. 스테이지 이천육백이구만. 어, 그래서 그렇구만. 어, 몰랐네. 저기 있는 거 다 강림이에요. 응? 뭐지? 나도 이, 이거 뜨면은 내가 강림 한다, 진짜. 이거 뜨면. 세 번째로. 안 뜨면 안 해. 자, 단탈리온도 이렇게 있네요. 눈사람 포숑! 앙, 아파. 아파! 뭐야, 이거 뭐냐, 이거? 아, 욕할 뻔했죠? 와, 진짜 멋있다. 이거 봐봐, 여기 심장에 이거 환타 섞인 거. 와, 대박 맛있겠다. 아, 이거 뭔 소리야? 구독자 만명 감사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감사드립니다. 네, 게임님 감사드려요. 네. 명월이 드챙. 아, 드챙은, 네, 우리 방에서 금지해버릴까 보다. 자, 여기도 다크나이트! 배우신 분이죠. 저도 첫 강림의 다크나이트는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함라. 이것도 강림이요? 이건 뭐예요? 강림을 무슨 뭐, 프린트해서 찍어냈나? 이게 쓰리디 프린터인가 보네요. 네. 이렇게 해서 타빌에 이것도 강림인가요? 아니죠? 뭐지? 자, 그리고 배떼지 드래곤도 이건 강림 아니네. 이거 이십 레벨이니까. 강림은 삼십 레벨부터죠. 스토리에 나오는 거. 아, 네. 진짜 멋있죠? 으아! 남자! 이게 남자네. 자, 이렇게 해서 봤습니다. 어, 뭐야, 이것이. 까였네? 아. 재판님 왜 친추 안 해줘요? 친추했죠. 장채님 닉네임을 안 적었네요. 제가 실수로 지금 저분은 봤는데 닉네임 꼭 적어주셔야 돼요. 이게 닉네임인 줄 알았어. 드슬 있어용이 닉네임인 줄 알았어. 네. 치매가 이걸. 자, 다음은 피어스 군대님 보겠습니다. 아홉 시까지 하기 때문에 다 못해드린 거 죄송드리고요. 네, 좋아요 백 개 넘으면 더 할게요. 아, 너 말고. 합리적이죠? 네. 시청하시는 백십이 분 좋아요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네. 자, 피어스 군대님 보겠습니다. 남자가 아니고, 자, 백룡! <laughs> 이거 실화예요? 이거 컴퓨터 그래픽 아니야?
백룡이여. 백룡이여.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씩 다 보면은 심장 말고로 뒤질 것 같죠? 아, 아무튼 일단 봅시다. 자, 일단 다크나이트 남자 하고 있죠. 거기다 솔라. 예, 아주 멋있네요. 대표님 왜 대, 이름이 이름이에요? 뭔 소리야 저거. 자, <laughs> 자 솔라. 네, 오거기 오죠. 네, 스타일스. 와, 부럽네요. 전 이거 얻으려면은 사 년 동안 숨만 쉬고 드빌만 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껄껄껄. 자, 그리고 이제 마룡 아주 이쁘네요. 초월이죠. 예, 저랑 똑같이 생겼네요. 자, 그리고 백, 백룡. 아, 죄송해요. 그 마우스가 오타가 났네요. 네. 자, 칠 점 영 찾죠. 마룡, 백룡이 칠 점 영 어딨어? 칠 점 영 어딨어? 칠 점 영, 육 점 팔 찾아. 육 점 팔, 육 점 팔. 네, 백룡의 눈은요, 이런 걸 잘 찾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남자! 이 차. 네, 다크닉스 강림이 있네요. 아직 삼 점 사네요. 자, 백룡, 백룡. 백룡이 너무 귀여워! 어, 칠 점 영 어디 갔어? 칠 점 영, 오, 육 점 구, 육 점 구 찾았죠. 육구, 육구, 육구. 육구 자세가, 아, 뭔 소리야. 아무튼. 자, 육구죠? 네. 자, 그럼 칠 점 영, 칠 점 영. 칠 점 영, 칠 점 영, 칠 점 영! 육십구는 찾았어. 칠 점 영, 칠, 아, 육십구가 아니구나. 육 점 칠. 아, 육 점 구. 자, 칠 점 영, 칠 점 영, 칠 점 영. 자, 칠 점 영을 찾는 이 손놀림 보시나요? 백룡 사랑이요! 칠 점 영이 없네. 아, 아쉽다. 이 칠 점 찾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봐봐요. 그래도 이 많은 거, 이게 몇 개예요, 이게? 이게 일단 열 개니까, 자, 세봅시다. 자, 일단 얘 하나 제끼고 이거 넣으면 되죠? 그럼 이제, 자, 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laughs> 다섯 줄에 이거 하나 넣으면 이거 빼지니까 다섯 줄, 오십 개에다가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백룡 오십칠 마리 감사드립니다. 찡긋! 자, 일단 이거 부화기를 대충, 네, 다이아 열 개로 치고, <laughs> 백룡의 알이 삼십이니까, 어, 총 하나당 사십 다이아니까, 예, 오십칠 곱하기 사십팔 몇입니까? 예, 이천이백팔십 다이아. 아주 갈아 넣으셨네요. 다이아 패키지 다 쓰셨네요. 찡긋! 아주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보는데 한, 한 세월 걸린 것 같은데, 친추 보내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혼자 빵 터졌죠? 네. 자, 그림자 분신술! 용 보유수 추가. <laughs> 백룡 실화죠? 자, 딱 봐도 배우신 분이죠? 백룡이 있죠. 네, 도배를 하심. 저런 도면 참 배우신 분이죠. 시청하시는 백육 분, 아, 백육 분, 그 좋아요 육십일 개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백룡이 눈! 바로 있죠? 음? 근데 왜 사진에 있던 성체 어디 갔니? 백룡이에요? 심지어 칠 점 영이네? 칠 점 영 사가. 오, 완전 귀여운데요? 대박. 거기다 블랙혼, 쿠로. 과금 수준이 어디시죠? 어느 정도냐고요? 네, 비밀. 자, 지금까지 보셨으면은 단위는 백은 넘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혼, 일로스, 포메클, 아주 귀여워. 네, 그리고 우파룸, 아, 우파룸. 네, 절대로 백룡에서 다 보는 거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 백룡, 아, 백룡!
아! 자, 그놈의 백룡의 눈. 어, 어, 드라곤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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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 아, 이거 메탈이구만. 너희 비슷하다? 너네 형제요? 오, 얘가 안드로이드가 되면 이렇게 되는구만. 구구단 철치칠마전. 너무, 너무 많은 녀석을 봐버렸어. 네. 자, 그리고 이제 말로단, 네, 그리고 자간, 그리고 호크아이가 호구가 됐네요. 아, 그게 아니고, 네, 발라까지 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분 보겠습니다. 이게 닉네임이야? 일 비, 이 비, 뭐야, 이게 닉네임이야? 안 나오는데? 아, 닉 빼냈지. 안 나오는. 아, 한 분 또 가셨습니다. 아, 한 분 또 가셨습니다. 쉽고 재미있는 한국사와 게임님. 아, 그 닉네임 안 나옵니다. 예, 안 나온 건 내 탓이 아니요. 어? 시공을 탓하든가. 우서한테 항의하세요. 네. 안 나오는, 난 노력했죠. 네, 노력했는데 안 나오네요. 다음 기회. 왜 안 나올까? 아, 이건 제 잘못이 아닙니다. 난 하이볼한테 세, 하이볼한테 세 번은 연락했습니다. 네, 다음 생에. 아, 다음 생 아니고 다음 방송 때. 다음 생이란 뜻은 다음 생방을 뜨는 거죠. 네. 어, 급주에 있거든요. 괜찮나요? 자, 뭐 칠십칠 빼고 해요. 그 미리 빼고 와야지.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억년 여우비님 보겠습니다. 네. 자, 아니 아니요. 백크롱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적은 거 그대로 하는 뿐입니다. 자, 다음은 비둘기는 없네. 대충 봅시다. 아, 제이마 있네요. 아, 포메꿀 있고요. 아, 포메꿀 있고, 포메꿀, 포메꿀, 또 포메꿀, 포메꿀 캔디. 또 호크아이, 네, 루아세아 드래곤, 자간, 탄탈리온. 아, 절대로 백룡이 없기 때문에 빨리 본 건 맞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아, 아, 뭐 보긴 봤잖아. 아, 보긴 봤잖아? 아! 좋아요가 아닌 사람이 백 명이 됐네. 어쩔 수가 없죠. 아, 친춘이렇습니다. 내가 제일 먼저 왜 난 안 나오지? 음, 그거는 이제 양식이 안 적었거나, 네. 순서가 늦어서 그런 거죠. 네. 죄송합니다. 자, 다음 백룡이는! 음! 아주 배우신 분이죠? 백룡이요? 어, 이렇게 개꿀이죠. 근데 알이 너무 많네. 네, 대충, 어, 대충 보면 좀 그런데 아무튼 보겠습니다. 이그니스. 사료 안에 백룡 안 넣었어요. 음, 그렇습니다. 체이버 빌드 뭐죠? 네, 그림자 분신술. 그리고 프로스티. 그리고 오딘이 있고요. 그리고 고대 신용. 그렇다가 이제 칸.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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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어. <clears throat> 슈팅스타도 있고요. 이거 어디 만지고 있어, 이거. 변, 아, 아닙니다. 자, 그 블랙 조커. 자, 그 수험. 못 들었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시 죄송합니다. 죄송. 봐봐. 이렇게 무릎을 만져야지. 좀 더 가면 위험하다고, 이거. 어? 음, 귀여워. 자, 자, 그 리베라 드래곤. 자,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아, 안 되겠다. 이분 너무 위험해. 어, 저는 위험한 거 부하시면, 아, 이거 채팅 터졌네. 네, 네, 채팅 터졌죠? 예, 제 멘탈도 터지고요. 자, 그 프리러너, 걷다 이제 라지키스. 네, 그리고 이제 루시페르. 미스트래곤. 아, 뭐 동굴 비하하지 말아주고요. 동굴은 동굴이니까요. 자, 그리고 어, 마루바스 아주 귀엽네요. 예, 제가 적당히 잘 봅니다. 그리고 백룡!
아주 배우신 분이죠. 거의 하버드 뚜까팬급이고요. 네. <laughs> 좋아요는 자유입니다. 예, 자유예요. 뭐 백 안 넘으면 나 개꿀이지. <laughs> 네. 자, 그 투탕깡 아주 귀엽네요. 응? 때리고요? 때리고. 아, 이게 아니군요. 아, 자, 라파엘 아주 귀엽네요. 이렇게 해서 봤습니다. 아, 옛날에 이런 거 다 봤는데, 어, 뭐야. 꽉 찼네? 죄송합니다. 꽉 찼어요. 자, 선물 받아볼까요? 네. 두 분이 주셨네요. 그럼 나도 줘야지. 꼬르륵! 네. 꽉 찼네요. 이제 끝났습니다. 예, 친추는 끝났어요. 자리가 없거든요. 다음은 이제 김민지님 보겠습니다. 다니엘님. 이십 번 보내도 상관없습니다. 순서를 맞춰야 돼요. 껄껄껄. 네. 어, 이제 아홉 시네요. 자. 자, 이제 마지막 분이네요. 예. 자, 이분 볼게요. 백육이는 없네. 스켈레톤, 블러디네이트, 데몬과 가구글. 너무 귀여워. 포메불까지 봤습니다. 오, 칠 점 영 잘 키우셨네요. 자, 친춘 이제 안 보내지네요. 자, 이제는 아이고 여기 있구만. 만주님 여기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김재린님, 아이고 박서진님, 아이고 바로 다음인데 여기 끝났네. 그냥 다니엘.